축구 선수를 만나면 꼭 이걸 물어봐. 너가 뛰었던 월드컵이 몇 년이야?
10년이요.
2002년 멤버와 2010년 객관적으로 봤을 때 어디가 강해요? 명보야 밥 먹자. 야, 형이라 잘 지내?
네, 안녕하세요.
야, 뭔 인사를 이렇게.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이니까.
아이, 꼰대 아니잖아. 뭐 이렇게 해.
꼰대는 아니어도 그만큼 존경하니까 제가.
하던 대로 해. 왜 형이가 오는데 국밥일까? 이게 진짜 제일 궁금했어.
보통 이제 수비수들 국밥형 수비라고 하잖아.
예.
든든하다.
순댓국이 든든하긴 하다, 솔직히.
그래서 이제 국밥형 수비.
아, 그래서
야, 니네는 진짜 어디까지냐, 니네. 니네 인생이 어디까지냐. 또 명보야 밥 먹지가 어찌 보면 2002를 기준으로 했지만 많은 분들이 질문해요.
네.
왜 2002만 하냐?
저도 그래서 여기는 2002년 선배님들만 나오는 게 아니냐.
그렇지.
네.
이런 사람들이 많아.
네.
너도 댓글이구나. <laughs> 그렇지? 어? 와우.
어.
이야. 한 끼 든든. 네.
고맙습니다.
한 끼 든든. 든든한 수비수. 그래서 얼마 전에 2006에 애매한 원희가 나왔었고, 형이랑 이번 분데스리가에서 또 엄청난 활약을 해서 이제 수면 위에 올라와서 만나게 된 거지. 나한테 반말을 하세요.
아, 정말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인데. 현수야, 먹자.
와, 와.
3살이지.
아, 그러면 천수 형이 부평고 있을 때
없었어요. 전설적인 인물이죠.
너가 나를 처음 본 게 언제냐, 그럼?
내가 천수를 처음 본 게 나는 중학교 시절.
중학교 어디 나왔어?
그리고 천수는 부평고.
중학교 어디야?
근데 중요한 게, 자, 잘 들어봐, 천수야.
아, 너 중학교 어디냐고.
내가 초, 중, 고를 다 똑같은 애 나왔어. 전설이었지, 천수는.
너 반말이 쉽지 않은데, 이거. <laughs> 뭐 탕을 먹어야 돼, 든든하게.
이게 든든하지.
근데 제가 듣기로는 천수 형이 중학교 때는 축구를 잘 못했다고 막 접고 싶었다고 했던 그런 말이 있었거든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아, 네가 설명해봐, 형이라.
나도 솔직히 모르는데 고등학교 때 이천수는 정말 신이었지. 그래서 축구를 보려고 우리는 단체로 연습게임 뛰는 걸 봤지.
내 축구를 어딘가에 앉아서 내 경기를 봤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때 나를 처음 봤고.
그때 처음 봤지.
어땠어?
정말로 이건 거짓말 안 하고, 아, 통통 튀는 사람이 있네라는 게 이천수였어.
그 와중에서도
공보다 빠를 때가 있었으니까. 너무 갔어?
야, 공보다 빠른 건 축구 못하는 거 아니냐? <laughs>
천수야 많이 먹어.
1학년 초반에는 이제 내가 그만두고 싶었던 건 너무 작아서 운동장에 나오지 말라는 거야. 그리고 기부스를 하고 6개월을 쉬라는 거야. 우리 때 많이 했잖아.
아, 일부러 키 크게 하려고?
그럼 키가 커요?
은근히 있었어.
그때는 지도자들이 일부러 쉬게 하려고. 그래야지 몸 풀고 운동이 너무 힘들었으니까 그때는.
그러니까 운동장에 있는 시간이 나한테는 가장 행복한 시간인데 운동을 하지 말라니까 끝까지 한다고 했고, 올해 연말까지 재능이 안 나오면 그만두겠다고 얘기한 다음에 운동을 다시 한 거야.
기부스 아예 안 하고.
안 하지. 태욱이는 들어오자마자 경기를 뛰었고 용호도 경기를 뛰었어. 나는 작으니까 못 뛰었는데 작아서 안 된다라는 생각이 없어지니까 그때부터는 무서울 게 없는 거지.
바로 뛴 게 아니었네?
처음엔 나는 못 뛰었지.
아, 이게 우리가 아는 이천수랑 또 틀리네.
한국 축구가 어려워질 뻔한 거지. 내가 그만뒀으면.
천수 위에 선배들 때도 대학교팀 들어왔었어?
우리 위에 선배 중간부터.
아니, 내가 중학생 때는 고대가 연속으로 3번이 들어온 적이 있어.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지고 갔어. 그래서 빡쳐서 열받아서 들어왔는데 또 지고 갔어.
맞아. 고대 4학년 선배라 했는데 올림픽 대표 다 하고 있었어, 수비수들이.
맞아, 맞아.
나는 국가대표도 하는 선수들이 있는데 들어오면 그냥 KO 되고 가. 4대2, 5대3. 그래서 되게 유명한 일화 있잖아. 야, 뛰어와. 고등학교한테 지니까 뛰어오라고, 안암동까지.
학교까지.
그래서 택시 타고 간 선배도 있다고.
아니야, 근데 진짜 뛰어나갔어.
진학하고 나 그 얘기를 들었어. 거의 택시 타고 갔대. <laughs> 진짜. 아, 왜 부평구가 잘할 수밖에 없냐? 2002 멤버가 몇 명이야? 23명 아니야? 거기 부평구가 3명이야.
그렇네.
어떻게 23명 안에 전국에 모였는데 부평구가 3명이냐고, 현역이.
내가 고등학교 3학년 때 2002년 월드컵 했거든. 정문에 이렇게 이름 3명 이렇게 크게 있었던 거 기억난다. 나 3학년 때도 우승을 하나 했거든. 근데 우리 3학년이 실력이 부족하다 보니까는 우리 밑에가 근호, 대성이, 걔네 또래야.
그래도 좋지.
그러니까 우리가 전반전에 되게 못하고 나오면은 후반전에 걔네가 들어와서 <laughs> 우승시켜주고 그랬어.
어찌됐든 지금 와서 보면 부평구는 계속 좋았다. 내가 보통 축구 선수를 만나면 꼭 이걸 물어봐. 너가 뛰었던 월드컵이 몇 년이야?
10년이야.
2002년 멤버와 2010년 객관적으로 봤을 때 어디가 강해?
객관적으로 2002년 멤버가 강하다고 봐.
이유가
실력으로 봐도 뭐 4강까지 갔고, 10년은 원정 첫 16강이었지만은 16강이고, 나는 근데 다 빼고 뭐 몇 강까지 올라온 걸 떠나가지고 2002년 임팩트가 너무 커.
그치. 그러면 얼굴은 어디가 더 나아? 솔직히.
자, 2002년에 이천수, 이을용, 최용수 <laughs> 감독님.
아니.
2010년에 아예 기성용.
야, 니네는 근데, 야, 너는 양아치야? 아, 너네 왜 잘생긴 사람만 돼? 우리는 이상한 사람만 돼.
천수야, 너가 물어봤어. <laughs>
정성용, 박지성. 근데 거기 통일되는 부분이 있고. 염기훈, 맞다. 야, 염기훈이 아니야?
기훈이 형 같이 갔지.
봐봐. 이게 뭐야? 맞지?
영광이 형 2002년 아니었지?
아니었어.
아, 영광이 형 있다. 아, 그럼요.
와, 이제 너네 골키퍼들이 다 대체적으로 우리 쪽은 약간 필드가 잘못됐는데.
영광이 있네.
근데 2012 전반적으로 얼굴이 다 잘생기셨나?
그래, 우리 기성용, 이청용.
성룡이가 잘생긴 건 아니야.
그때는 엄청 귀염상이었잖아.
나도 귀염상이야, 이천이.
뭐야?
나 이천이 막내야, 귀염둥이.
그 이천이 형들이 되게 좋아하더라.
정용이보다 나.
나는 군대쓰리가 촬영하는데 이천이 형은 선배님들이 천수 형한테 대하는 거 보고 완전히 막내 동생처럼 우쭈쭈 해주는데 저러고도 이쁨을 받을 수 있구나, 나는 그 생각 엄청 들었거든.
2010년에서는 그런 막내 포지션이 누구였어요?
보경이.
아.
고경이도 아니야.
막내들은 다 그런 건가?
보경이 귀여웠는데.
그때 나이는 다 귀여워. <laughs> 야, 얼굴은 니네가 좀 낫다. 2002 때도 있었으니까. 남일이 형이 너랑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 눈이 크고 눈이 화나 있어. 너도 약간 빡센 스타일이잖아, 수비가.
그거밖에 없지 나는.
막 파울하고 막, 야, 이 막 이러잖아, 그치? 남일이 형은 그래. 막 청소기 들고 막 쓸고 다니니까. 근데 2010년 월드컵 남일형이 중요한 경기에서 실수를 많이 했다며. 벤치에서 봤을 때는 어땠어?
아, 이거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남일형이 들어가고 내가 바깥에서 몸 풀고 있을 때야. 근데 막 벤치 뛰어오더니 나한테 준비하래. <laughs> 나는 2010년 월드컵을 따라가긴 했지만은 경기장에 들어갈 거라고는 머릿속에 입력값이 들어가 있을 때가 아니야.
그래.
몸은 풀지만은 온 정신은 이렇게 경기를 막 응원하면서 구경하고 있을 텐데 그때부터 이제 막 긴장과 이제 막 식은땀이 막 나고 막 진짜 그 타이밍에 남일형이 PK를 준 거야. 내가 들어가서 잠글라 그랬던 거야. 그래서 다시 앉아. 그래 못 바꿨어.
그래 못 뛰었어?
못 뛰었어.
뛰고 싶었어?
아니.
아, 쫄았지.
또 왔어. <laughs> 2차전인가? 베이스캠프를 딴 데로 옮겼어. 호텔 앞으로 옮겼어. 운동장이 틀리니까는. 근데 거기는 대한민국 선수를 잠 못 자게 하려고 밤에 와가지고 막 부부젤라 불고 막 그랬대, 새벽에.
그래. 기사에서 봤다, 기사에서.
그랬대.
양아치들이야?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나 그거 모른다. 나는 정말 편했던 거야.
잤어?
<laughs> 내가 경기를 뛰겠다는 그 욕심도 없고 기대감도 없으니까는 그냥 항상 행복한 거 있잖아. 아침에 막 표정이 다 안 좋아.
난 꿀잠.
나 혼자 신났어. 난 샤워 싹 하고 내려갔거든.
아니 근데 그때는 그랬어. 하지만 월드컵 그 후에 못 갔지.
못 갔지.
그러면 이제 지나고 나서 보면은 아, 그래도 뛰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후회나 아쉬움이 없었냐고. 지금 생각했을 때는. 그때는 그럴 수 있어. 긴장을 하니까.
그때는 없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은 아, 그때 조금만 더 욕심 부릴 걸.
그렇지.
그건 있지.
인생에. 나 하나가 아닌 팬들도 함께하는 대표팀이니까 의식 안 할 수가 없어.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더 긴장하는 거거든. 그치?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나는 그냥 안 뛰켜주면 그 앞에 벤치 가서도 또 막 물도 먹어가서 막 이렇게 했었다고.
저는 3분이라도 되게 해준 거
딴 분 뛰었는데도 그게 기분 나빠갖고 나는 히딩크 안 본다 내가 마음가짐을 그것 때문에 가졌던 사람이거든. 근데 이번에 와갖고 늙으셔갖고 배 이만큼 나와갖고 안아주면서 풀리더라고.
풀렸어 그래갖고.
아, 히딩크가 나를 잘하니까 고향 인천이니까 얘 오버페이스 할 놈이다.
그래서 일부러?
이놈은 미리 넣었으면 퇴장당할 놈이다. 그게 보이더라고. 이런 모습에. 그러니까 나보다 한참 위에 있잖아. 그때는 어린 마음에 욕심만 많으니까 몰랐지. 군대 면제 됐는데도 그렇게 기분이 안 좋았어. 그 3분에 부모님이 날 보러 왔는데, 그치, 인천에서 인천의 왕인 부모님 막, 부모님 원래 5분인데 볼이 안 나가.
고향에서. 인천의 왕이.
대기심하고 계속 이러고 있었어. 그 볼 한번 잡자마자 끝나더라고. 부모님한테 미안하고. 히딩크 안 봐. 나는 그 사람 안 좋아해. 이랬었어.
경기 끝나고 악수할 때는?
아, 별로 안 좋았지.
아, 티냈어?
근데 이 사람 안 좋은 거 알아. 왜냐면 얼마 전에 히딩크 감독이 그 교체를 하면서 그런 사진이 하나 발견됐어. 나 되게 위로하면서 보내는 듯한 그거 보면서 천재다. 또 뭘 보여줄래다가 오버페이스에서 냉정함이 좀 떨어지니까 그런 것도 계산한 것 같더라.
진짜 그 말디니 머리가 아니라 벤투 머리가 될 수 있어.
그치?
4강을 못 갈 뻔했네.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아, 진짜 명장이시다. 와.
그 우리가 약간 국정원 수준이거든, 정보가. 월드컵 나간 선수 중에 A매치 경험이 가장 적다. 근데 어떻게 그 깐깐한 허정무 감독님의 눈에 들여서 월드컵을 갔는지 엄청 궁금하거든.
정말 이거를 허정무 감독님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고 싶긴 해. 나를 왜 데리고 갔는지.
그걸 아직 몰라?
왜 뽑아갔는지.
나중에 자리하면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진짜. 형이를 왜 뽑았어, 저 안 데리고 가고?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월드컵 나가기 전에 동아시안컵인가 하나가 있었어.
최근에도 했던 그치? 일본한테 야, 인간적으로 좀 너무한 거야.
천수야 화내지 말고. 근데 내가 그때 발목 부상이었거든. 멤버를 뽑아놓고 그 사이에 내가 발목 부상을 당한 거야. 팀 훈련하다가.
그치?
그래서 일본을 같이 가서 일본에서 막 MRI 찍고 혼자서 앉아있는데 허정무 감독님이 나한테 같이 가야지 그런 얘기를 한번 했어.
그냥
그냥 월드컵 같이 갈래? 그런 식으로 한번 물어봤어.
월드컵을?
갈려면 갈 수 있는 거야? 아니, 그냥 내가 혼자 천사 들어봐. 토닥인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나 보지.
월드컵 가야지.
그런 느낌으로 얘기했지. 그러니까 무조건 가고 싶다고. 근데 그때부터 혹시 나를 잘 봤나?
이렇게 쉬운 거였어? <laughs>
그만큼 내가 운동장에서 열심히 했었다.
그치, 경기도 안 뛰는데.
A매치 두 경기가 전부 단데.
두 경기가 어디 어디야? 두 경기인데 기억 못하냐? <laughs>
사우디아라비아인가?
애매한 경기네 또.
그리고 오만에서 후반전만 뛰었나?
최종 예선이야? 그럼 애매한 경기는 아니진 않네.
근데 사우디를 결정 나고 뛴 건가? 그랬을 거야 아마. 오만도 평가전인가 <laughs> 했을 거야.
오만? 아, 그래? 야, 넌 정말 신의 자식이다.
정말.
현영민보다 너가 더 위야, 내가 볼 때.
영민이 형 몇 개 뛰었어? 영민이 형 많이 뛰었겠지.
현영민은 A매치 그래도 좀 뛰었는데 넌 어쨌든 그 아시아를 넘어선 글로벌 경기는 한 경기도 안 뛰었던 거야.
그치?
나는 유럽팀 선수들이랑 부딪혀본 적이 없어.
얼굴은 이태리에 몸은 무슨 덴마크인데. 근데 보통 이제 남아공 월드컵을 얘기를 하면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또 우루과이전의 막판 득점기계 동국이 형이 물회오리 수요시라고. 벤치에서 봤을 때는 어땠어?
일단 그날 비가 많이 왔고 무조건 따라잡을 거라는 느낌이 강했어.
아, 그래도
선수들 알잖아. 딱 벤치에서 봐도. 근데 공이 섰지.
메시랑 같이 이제 뭐 해본 적.
나 해봤지.
이 메시는 어떤 사람이야?
내 멘트는 즐라탄이었는데 즐라탄은 될 것 같은 느낌은 들었어. 그리고 후반전에 메시가 들어온 거지. 부딪혀 봐야지 그 생각이 있었지. 근데 또 안 줘.